나이에 이 후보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보면 민주당이 쇄신을 하기 위해서, 혁신을 하기 위해서 청년 정치인 저런 분 앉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여러분, 청년 정치 잘하는 정치인 많이 밀어주실 수 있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민주당에서 지금 자꾸 민생을 챙겨야 된다면서 저희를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보다 민생 챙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나와가지고 이야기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저희도 민생 좀 챙깁시다.
네.
이재명 의원님 민영화 방지법 일 호 공약으로 내지 않으셨습니까?
맞습니다.
민영화 방지법 내신 의원님들이 충분히 계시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지금 집단지도체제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그런 민생 챙기고 있습니까?
아니요.
본인들의, 본인들의 맛에, 말에 무손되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민생 챙기는 의원들 챙기고 소외시키지 마십시오. 우리 말 듣고 우리와 함께 민생 챙겨봅시다.
네.
네.
우후후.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사실 발언자 신청을 받았는데 그 대독을 요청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이제 현장에 오지 못하신 마음을 이제 글로 담았는데 그, 바, 그 발언을 제가 한번 대독해드려도 될까요?
네.
네, 그러면은 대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십